안녕하세요. 키보드 리뷰 유튜버 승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리플로우에서 판매하는 아콘 AK74 full 배열 제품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키캡에 한글 각인이 되어 있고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스위치는 일반 스위치 세 개랑 저소음축 두 개 이렇게 출시가 되었고요. 지금 제 책상 앞에 준비된 요 네 개의 키보드 있잖아요. 여기 각각 다른 스위치가 다 체결이 되어 있거든요. 이 중에서 어떤 스위치가 가장 좋은지, 순위는 또 어떤지 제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은 키보드를 충전하거나 유선 연결을 할 때 사용하는 케이블 들어있고요. 키캡과 스위치를 뽑을 때 쓰는 keycap and switch puller, 그리고 예비용 스위치 네 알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먼지 유입을 막아주는 플라스틱 판때기도 들어있고요. 키보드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포인트 키캡 색상이 이렇게 조화롭게 잘 배치가 된 것 같고요. 이 컬러도 되게 산뜻하게 잘 나온 것 같고, 이것도 뭔가 느낌있고 괜찮네요. 살짝 톤 다운 돼가지고 이 컬러도 되게 무난무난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포인트 키캡들을 이 색상으로 이렇게 얌전하게 바꿔줄 수 있는 예비용 키캡이 들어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배열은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는 백 퍼센트 full 배열이고요. 특이한 점은 여기 넘버 패드 위에 엘시디랑 노브가 달린 점입니다. 이쪽에 있는 전원을 켜면요, 이렇게 엘이디도 쫙 들어오고 엘시디도 들어오거든요. 이 액정 같은 경우는 노브를 돌리면은 이렇게 모드가 변경되는데, 노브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볼륨을 조절해 줄 수도 있고요. 키보드의 엘이디 밝기를 이렇게 조절해 줄 수도 있습니다. 유선, 무선 연결 모드도 여기서 선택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깔아서 요 아콘이라고 적혀 있는 거를 자기만의 이미지로 바꿔줄 수도 있고요. 키보드 옆 사이드를 보면은 키캡의 높이는 체리 프로파일이고요. 앞부분에는 이렇게 경사가 살짝 깎여져 있습니다. 키보드를 돌리면 on off 스위치와 이 점 사 지 무선 연결 유에스비 동글이 들어있고요. 키보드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 적당한 두께의 고무 범폰이 달려있고 높이 조절 다리도 달려있습니다. 키캡을 하나 뽑아볼게요. 키캡 표면은 매끄러운 피비티 재질이고요. 이중사출 구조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스위치를 뽑아서 다른 스위치로 교체를 해줄 수도 있고요. 정방향 hot swap을 지원하는 기판입니다. 보강판은 폴리카보네이트, 그러니까 피씨 보강판이고요. stabilizer는 보강용 stabilizer입니다. 보강판에는 따로 flex cut은 들어가 있지 않아요. 내부 구조는 페트 필름까지 들어간 흡음재를 굉장히 빵빵하게 채운 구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키보드 스위치를 분해해보면 스위치 스템에 윤활유가 소량 발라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키보드의 전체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가 나가고요. 스테빌라이저 상태는 이게 독거미키보드 만드는 회사 아니랄까봐 정말 정말 잘 잡혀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진짜 좋아요. 저는 이번 영상에서 총 네 가지 스위치를 타건해 볼 거예요. 첫 번째 경해축, 두 번째 회목축, 세 번째 옐로우축, 네 번째는 저소음 라임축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이 스위치는 저소음 스위치라 가지고 제가 마이크를 조금 더 당겨 가지고 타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먼저 타건해 본 경회축부터 설명드릴게요. 이 경회축은 키압이 좀 무거운 편입니다. 그런데 소리는 참 매력적인 소리가 나요. 두텁고 도곡도곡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얌전하면서 튀는 좀 그런 느낌입니다. 이 스위치가 아콘 AK74 키보드랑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이거는 만족스럽네요. 그리고 이거는 회목축입니다. 회목축은 이 특유의 서걱임이 있는데 에이케이 칠십사에서는 그게 없는 건 아니었는데 좀 크게 느껴지지가 않았습니다. 이 회목축 특유의 서걱임이 어떤 경우에는 되게 매력적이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좀 별로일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에이케이 칠십사에서는 서걱임이 있긴 하지만 좀 뭔가 깔끔한 느낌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아주 미세한 서걱임이 느껴지긴 하는데 이 서걱임이 기분 나쁜 서걱임은 아니었습니다. 적당히 보글거리는 맛과 시원한 타건감을 내어주는 축으로 매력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황축은 원래는 다른 키보드에서 되게 가벼운 키압으로 느껴지던 스위치였거든요. 근데 에이케이 칠십사에서는 약간 키압이 올라간 느낌으로 느껴졌고 약간 좀 딥한 느낌? 그런 느낌이 났습니다. 왜 이런지 좀 신기했는데요. 좀 뭐랄까 특유의 포각포각거리는 느낌은 되게 좋았으나 뭔가 저한테는 에이케이 칠십사랑 궁합이 좀 뭔가 답답한 키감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자, 요거는 앞서 설명드린 스위치 세 개랑 다르게 저소음 축입니다. 저소음 라임 축이고요. 굉장히 조용한 저소음 스위치예요. 살짝의 미세한 걸림이 있는데 이게 지루할 수 있는 키감의 재미를 살짝 살려놓았고요. 사무실이나 스터디 카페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조용한 스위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소음 스위치는 라임축이 아닌 걸림이 없는 피치축도 있는데요. 이것도 엄청 조용한 거거든요. 이게 걸림이 없다, 걸림이 있다, 딱 그 두 개 차이인 거고, 사실 그 라임축의 걸림이 굉장히 좀 아주 미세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큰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또 무방하기는 해요. 그냥 깔끔하게 쓰고 싶으면은 피치축으로 선택하시면 되고, 아주 미세하게라도 걸림이 살짝 있어서 타건할 때 조금이라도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라임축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피치축이 노잼 스위치라는 건 또 아니에요. 자, 이렇게 에이케이 칠십사 스위치별 리뷰를 해봤는데요. 요새 요거 Archon에서 엄청 팔린다고 합니다. 제가 이 에이케이 시리즈 쇼츠도 만들어서 올렸는데 어, 조회수 백만 이상이 나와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만큼 좀 핫한 키보드인 것 같고요. 이 저소음 스위치를 제외하고 요 또각또각거리는 세 개 스위치 중에서 순위를 좀 매겨보자면은 가장 마지막 삼 위는 황축이었고요. 두 번째는 회목축, 그리고 가장 에이케이 칠십사랑 잘 어울리는 스위치는 요 일 위 경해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건 뭐 제 개인적인 키감에 대한 소감이었고요. 또 다른 분들은 저와 다르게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럼 이렇게 에이케이 칠십오 제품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